이번 시간에는 그 마스크 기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플래시에서 마스크는 뭐예요? 바로 어떤 영역값을 갖다가 만들어 놓고 그 영역값 안에만 보이게 하는 게 바로 플래시에서의 마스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러스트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한 맥락이 있는데 일러스트에서는 그 레이어 개념이 없기 때문에 이 플래시에서는 레이어 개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화면상에 이미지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위에 메뉴 중에 파일이라는 부분에서 Import에 Import to Stage 요거 클릭을 하세요. 그런 다음 바로 이미지 하나 갖고 오시면 되겠는데 이미지 한번 갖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어디 있을까요? 요거 내 문서에 한번 보도록 하죠. 내 문서 여기 있네요. 이미지를 갖다가 가져오실 때 그 메뉴 보기에서 미리 보기로 해서 가져오셔도 되겠죠. 그럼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갖다가 하나 갖고 오시면 됩니다. 요걸 갖다 한번 이용을 갖다 해볼까요? 열기 선택을 했으면 이렇게 이미지를 갖고 오게 되면 대부분 이렇게 이미지가 클 거예요. 사이즈가. 그 큰 사이즈는 바로 Properties, 즉 속성창이나 Info를 갖다 이용해서 사이즈를 맞춰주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사이즈를 맞추느냐면 바로 바탕화면 클릭을 갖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스테이지 사이즈 있죠? 스테이지 사이즈, 배경 사이즈. Properties에 보시게 되면 스테이지에 있고 그런 다음에 사이즈 550, 400 나와 있는 부분 보십니까? 화면 오른쪽에 바로 이 사이즈로 이미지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선택한 후에 WH 값을 맞추는데 이때 사슬 있죠? 사슬 왼쪽에 이걸 풀어주시고 가로 550, 세로 400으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위에 좌표값이 나오는데 좌표값은 00으로 맞춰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빈 화면 클릭. 그럼 딱 맞아 있겠죠? 그 다음 화면이 조금 비좁아서 배율을 좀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배율을 75% 정도로 맞춰서 작업을 하도록 하죠. 그 다음 뭘 갖다 하느냐, 바로 마스크를 갖다가 만들 텐데요. 마스크는 바로 사각형 tool로 만들 겁니다. 이때 다른 layer, 즉 마스크로 쓰일 layer를 따로 작업하기 위해서 바로 layer를 갖다가 추가시키고요. 이렇게 추가가 됐죠. layer 2로. 여러분들 쓰레기통 바로 왼쪽 보게 되면 New Layer라고 있을 겁니다. New Layer. 이걸 이용해서 layer를 추가시켜 주세요. 그런 다음 바로 네모난 tool로 선택, 테두리 색깔은 없애시고요. 테두리 색깔. 그런 다음 fill 부분 색깔은 뭐 아무거나 선택해도 상관없습니다. 영역 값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다음 Object Drawing 체크되면 안 된다고 했어요. 화면상에서 사각형을 만드는데 바로 layer 2, 즉 추가된 layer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로 화면 왼쪽, 즉 이미지 왼쪽에다가 click and drag를 합니다. 길게. 그런 다음 사이즈를 맞출 건데 선택 tool로 바꾸고 개체, 사각형 개체 클릭. 그런 다음 이 사각형 개체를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미지 윗부분에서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돼서 나오게 만들 겁니다. 그럼 모션이란 걸 갖다 줘야 되는데, 그리고 이미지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사각형 틀, 마스크가 한 몇 개 정도 더 있어야 되겠죠. 이걸 5개 정도 맞출 겁니다. 5개. 그러기 위해서 사이즈를 조절할 텐데요. 5개, 즉 가로가 550이니까 5개를 갖다가 만들려면 하나당 가로 길이가 110이면 되겠죠. 그래서 개체 선택한 다음에 가로 길이를 110으로. 그런 다음 H 높이 값이죠. 높이 값은 세로 높이 값, 즉 스테이지 세로 길이가 400이니까 400보다 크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세로 길이는 500 정도로 하겠습니다. 물론 450 가능해요. 여러분들 계산하기 편한 대로만 작업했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개체가 슬라이딩, 즉 모션, 움직임을 갖다 주기 위해선 틀, 그래픽이라고 하는 틀이 있어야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래픽이라는 틀로 등록을 갖다 시키세요. 네, 그래서 modify에 convert to symbol로 그래픽으로 등록. 그런 다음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바로 위치 값은 등록된 개체 중심점 보이시죠? 가운데 이거의 위치 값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XY축으로 이동을 하면 되는데 XY 바로 잘 보세요.
이미지 요쪽에 상단에 여기 딱 맞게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럼 이 위치는 어디냐 하면 바로 이 중심점의 위치가 되기 때문에 요 화면 왼쪽 상단이 0, 0, 즉 가로가 X축, 세로가 Y축인데 그게 만나는 지점이 바로 X축과 Y축의 00점이라고 했습니다. 그 00점으로부터 이 중심점이 얼마만큼 떨어져야 되느냐, 이 중심점이 개체의 가운데, 즉 반에 돼 있죠. 반. 그렇기 때문에 개체가 가로가 110이니까 X축으로는 55만큼 떨어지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Properties에서 55 확인하시고요. 또는 Info에서 55 확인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Y축, 즉 세로축으로 얘가 얼마만큼 위로 올라가야 되느냐, 바로 이 0점을 기준으로 위쪽은 Y축으로 마이너스 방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방향으로 얼마만큼? 바로 이미지 길이의 반만큼. 이미지 길이 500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250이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50 엔터. 그럼 밑에 끝 딱 맞게 되겠죠. 이미지하고. 그 다음 움직임 줘보도록 하죠. 바로 프레임에서 레이어 2의 오른쪽으로 가다가 20프레임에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Insert Keyframe. 이미지는 요 시간대까지 보여라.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Insert Frame. 됐습니까? 그런 다음 옮겨줘야 되겠죠? 어떻게 옮깁니까? 바로 20프레임 키프레임 깜장색 동그라미 선택, 개체를 쭉 내리면 되는데 얘를 얼마만큼 내려주느냐 하면 좌표값을 봅시다. X축은 변함이 없습니다. Y축만 바꾸시면 돼요. Y축은 바로 요 값에다가 이미지 길이 500이었죠. 그걸 플러스하게 되면 몇이 되죠? 바로 250이 되죠. 500에서 250 마이너스 한 거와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 Y 값을 250으로 바꿔버립니다. 됐습니까? 그런 다음 바로 레이어 2의 오른쪽에 회색 띠 보이시죠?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Create Classic Tween. 됐습니까? 그런 다음 컨트롤 엔터 한번 눌러볼까요? 중간 확인.
Control Enter를 갖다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이렇게 나오죠. 다 완성됐네요. 이런 다음에 뭘 갖다 합니까? 바로 마스크 적용시켜줘야 되겠죠. Control Enter 눌렀던 거 끄시고 바로 화면에 올라가서 레이어 2가 마스크로 적용될 부분이었죠. 레이어 2에 마우스 올려놓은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그런 다음에 마스크 클릭, 그런 다음에 다시 Control Enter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쭉 내려오면서 이미지가 보이게 되죠. 그 다음 바로 두 번째 이미지, 즉 첫 번째는 왼쪽에 내려왔고 그 다음에 마스크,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마스크 내려오게 만들 텐데 그 작업을 갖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 위에 있는 레이어 선택, 레이어 두 개 추가하시고 그런 다음 바로 레이어 1과 레이어 2 옆에 있는 요 프레임 부분 보이시죠? 이 프레임 부분에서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한 번에 click and drag, 두 번 클릭하시면 안 돼요. 프레임이 옮겨져 버리기 때문에 한 번에 click and drag 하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 이렇게 선택된 프레임을 Alt 키를 갖다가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Alt 키 띄면 안 됩니다. Click and drag 해주세요. 됐습니까? 그럼 복사가 되죠? 이때 복사가 다 된 상태에서 Alt 키는 빼주시면 됩니다. Alt 키는 마우스 키를 갖다가 마우스 버튼을 놓기 전까지는 절대로 Alt 키 빼서는 안 돼요. 띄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복제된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위치값이 똑같죠. 마스크가 내려온 위치값. 이 값만 변경시켜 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변경시키느냐? 바로 키프레임, 즉 추가된 레이어에 움직이는 요 모션 존 프레임 있죠? 거기에 왼쪽에 있는 첫 번째 깜장색 동그라미 선택, 그런 다음 개체 선택한 후에 Properties 또는 Info에서 바로 X축, 즉 가로로만 이동시키면 되는데 여기 55라고 명기가 되어 있네요. 55 명시가 되어 있죠? 요게 얼마만큼 더 되어주느냐? 바로 이미지 길이만큼, 이미지 길이가 110이죠? 110, 110만큼 더해주시면 돼요. 왜? 바로 이 X의 위치가 중심점의 위치라고 했죠? 그 다음에 오게 될 중심점의 위치가 바로 55, 절반이 55죠. 또 55만큼 더 떨어진 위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얘는 110을 더한 165로 위치를 시켜야 옆에 거와 나란히 배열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겹치지 않고. 그 다음 끝에 있는 키프레임 선택, 개체 선택한 후에 마찬가지로 X축 165 됐습니까? Control Enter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바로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뭐 이전 게 없어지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 작업을 한 후에 한꺼번에 보이도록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 맨 위에 layer 선택하신 다음에 또 두 개 layer 추가, 바로 직전에 작업한 것을 갖다가 click and drag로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한 번에 Alt 키를 누르고 click and drag, 조금 여기 같이 겹치게 만들어 주세요. 끝선이. 그런 다음 위치값 바꿔야 되겠죠? 위치값 바로 keyframe 추가된 layer 모션 중 keyframe 선택, 개체 선택한 후에 X축으로 165에서 또 110만큼, 즉 275 엔터. 끝에도 마찬가지로 keyframe 선택한 후 개체 선택한 다음에 275 X축으로만 바뀌는 겁니다. 다 되셨으면 또 맨 위에 layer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layer 두 개 추가. 그런 다음 직전에 작업했던 거 click and drag로 이렇게 선택해주고 Alt 키 누르고 click and drag 복사 되셨죠? 그런 다음 keyframe 선택, 깜장색 동그라미 있죠? 개체 선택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275가 아니라 이번엔 385, 110씩 플러스를 시키면 되겠죠? 끝에 keyframe도 선택, 개체 선택한 다음에 X로 385. 그런 다음 마지막 마무리하겠습니다. 맨 위에 layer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layer 2개 추가. 직전에 작업했던, 바로 전에 작업했던 걸 click and drag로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Alt 키 누르고 click and drag. 그런 다음 keyframe 선택, 개체 선택해서 이번엔 385에서 110을 더한 495. 끝에 프레임도, keyframe도 마찬가지로 클릭, 개체를 클릭해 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495. 그런 다음 바탕화면 클릭, Control Enter 한번 눌러볼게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이게 되죠. 이때 마지막으로 덮여진 바로 마스크 멈춰진 요 시점, 요 시점까지 나머지 것들도 보여야 되기 때문에 맨 위에 거 두 개만 빼고 바로 밑에 프레임을 갖다가 한 번에 쭈르륵, 요 보이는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래로 쭉 내려주세요. click and drag로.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또는 F5, 뭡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볼까요? 바로 Insert Frame이죠. Insert Frame, 단축키 F5라고 했습니다. Insert Frame을 갖다가 해주셔야 여기까지, 이 시간대까지 유지해라 라는 얘기가 됩니다. 바탕화면 클릭해 놓고 그런 다음에 Control Enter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는 마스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화면상에서, 즉 씬이라고 있는 요 장면상에서 마스크가 적용된 것을 갖다가 보려면 위에 레이어 위에 자물쇠 보이시죠? 전체 자물쇠를 다 채워야 화면상에서 직접 마스크가 적용된 부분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일단 기본형은 세로로 내려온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연습을 해보시도록 하세요.